안녕하세요. 세상에 이런 스낵입니다. 오늘은 일곱 가지 가루쿡 중에 세 번째인 가루쿡 타노시이 오마츠리야상을 <laughs> 가져왔어요. 오마츠는 축제를 뜻해요. 아, 일본어로 축제를 뜻해요. 이렇게 가루쿡,
일본의 축제 음식.
일본의 축제 음식 가루쿡입니다.
옥수수, 초코바나나, 사과 캔디, 감자튀김.
감자튀김? 한번 까보겠습니다. 음, 여기를 절제선으로 잘라줍니다. 못 잘라겠다. 잘라주세요. 고양이. <laughs>
이것도 못 잘라.
음. 이렇게 가루를 스푼이랑 들어있고, 가루에 뭐가 들어있냐면 빨간색은 사과맛 캔디이고, 사과맛 캔디, 연두색은 포테이토 가루, 노란색은 마이쮸처럼 생겼어요. 어, 파란색은 옥수수 알갱이, 노란색은 바나나 가루입니다. 갈색은 초코분말 초코시럽이에요. 그리고 스푼이랑 이쑤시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토핑이 들어있습니다. 비닐을 닫고 트레이를 잘라야 됩니다. 오, 이번에는 투명색 트레이. 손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이거 조심해.
저는 다치지 않도록 조심조심.
이 별표 트레이에 물 두 컵을 부어줍니다.
근데 안 익어가지고 잡고 있어요. 너무 적어.
저거 더 넣어야지.
약간 점점 날래?
이거 빨간색 사과 맛을 넣어줍니다. 오, 진짜 사과 스크류바 냄새나. 가루를 넣어줍니다. 사과 사탕을 안 먹어봤어. 맛있나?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그리고 이 동그란 두 개의 홈에 부어서 십 분 동안 굳혀줍니다.
흘리니까 숟가락으로 해볼게요. 칠리 소스 같네.
다 넣었으면 이 컵에다가 물 한 컵을 넣어줍니다. 물 한 컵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연두색 가루를 넣고 반죽을 해줍니다.
감자튀김을 만드는 거래요.
오, 진짜 감자튀김 냄새가 나는 거?
오!
조금 감자 분말 냄새가.
오! 진짜 감자향 맛.
오, 가루가 꽤 많이 들어있네.
틀렸네. 감자가루처럼 꾸덕하게 뭉칠까요, 과연?
약간 엄청 잘 뭉칠 것 같은데. 오, 노란색 되네.
진짜 감자 같아요. 섞어보세요.
네. 어. 왜 이런 말랑말랑한 건 다 초밥이 생각나지? 이렇게 하고 감자튀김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야.
가루를 잘 뭉쳐줍니다. 이걸 바닥에 꾹꾹 누르면서 펴줄게요.
꾹꾹꾹꾹꾹꾹꾹. 진짜 감자 맛이 날까?
어? 향을 다시 한번 맡아봤는데 약간 파인애플 향이 나요.
음! 그리고 이거를 잘라줍니다. 이 모양에 맞춰서.
잠깐만.
잘라볼게요.
잘라줍니다. 오, 말랑말랑. 오, 부서지지 않게 잘 떼줍니다. 잘라볼.
부서졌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못 잘라요?
죄송합니다.
아, 진짜. 역시 내가 나가야 되는구나. 아, 나도 못하는구나. 에이에스엠알. 소리 안 들리겠지만. 약간 모래 그 장난감 자르는 것 같아요.
약간 음, 잘 뭉쳐지는 모래.
이걸 좀 모양을 다시 잡아줄게요. 모양 잡고 있으세요.
그리고 안에
그리고 이거를 감자튀김 포장지를 제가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
모양을 잡아주고 감자튀김 맛있는 감튀 케첩에 찍어 먹으면 와, 맛이 너무 궁금해. <laughs>
짠! 포장지 완성!
포장지는 테이프가 필요해요.
이제 이걸 여기 넣어볼게요.
감자튀김을 넣어줍니다.
감자튀김이 짧으니까 좀 살짝만 넣읍시다.
네. 아, 감자튀김 먹고 싶다.
아, 모양 예쁜 걸 위에 놨어야 돼.
<laughs> 어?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약간 치토스 같이 생겼어. 이거 부서지려는데요?
괜찮아요.
정말 많이 들어가요.
정말.
아니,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많아 보여요. 감자튀김.
그리고 이 노란색 반죽을 찢고
여기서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위에서 잘라주는 것 같네요. 늘려서.
음, 조물조물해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늘려줍니다. 예. 이 정도겠지?
옆으로 늘려야 됩니다.
돌려줍니다.
세로로 돌려줍니다.
<gasps> 옥수수가 완전 길어졌어요. 그냥 이거는 그냥 이거는 이건 그냥 이렇게 돌려볼게요.
가로로 돌려줍니다. 뭐 눌리면 되니까.
일단 이거는 완전 커다랗고 길쭉한 옥수수고 이건 구이용 통통한 옥수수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에 눌려야 돼요.
자, 이 틀에 넣으면 여기 이렇게
아, 빨간색을 이쑤시개에 먼저 끼워야 됩니다. 이렇게 놨던 이쑤시개를 꺼내서,
이거 먼저요?
네.
덜 굳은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굳기 전에 꽂는 거야.
아하!
꽂아줍니다. 하나씩 꽂아주죠.
가운데로.
옷 잘린 느낌이야, 지금. 너무 긴가? 괜찮겠지? 꽂아주고, 안 빠지는, 뭐 돌리면 되지.
뭘 빼야 돼?
사과사탕을 빼주고, 여기에 파란색 가루를 뿌려줍니다. 이건 알갱이가 있는 것 같은데. 옥수수 콘이네. 오. 노란색에, 노란색과 주황색 알갱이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탕탕 쳐주면
평평하게. 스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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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팽.
근데 너무 많아서 안 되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됐어.
네, 이제 여기 위에서 옥수수를 돌려볼게요.
얘는 안 들어갈 것 같아. 반대로 돌리면 되구나. 잘 안 붙네. 이걸 이래 만져주면 되지. 끈적끈적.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붙어요. 이거 아무래도 나눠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계속 떨어집니다. 참고로 이 마이쮸는 포도 맛인 것 같아요.
사과맛 같은데? 아닌가?
이게 일단 최선인가? 이거 먼저 해봐.
아, 그리고 옥수수도 이쑤시개에 끼워줍니다. 아, 끼우는 거 아닙니다. 아, 끼우는 게 아니구나. 끼우는 게 아니에요. 남은 것도 입니다.
만들긴 했는데 이게 뭘까요?
<laughs> 그 로프 젤리인가? 예전에 유행했던 그 젤리 같다.
아니 이게 약간 원래 이 평평해진 모양대로 붙어야 되는데 잘 안 붙어요. 어떻게 하면 잘 붙일 수 있을까?
손을 쪼물락거려. 그러면 조금 끈적끈적해질걸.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최선으로 해주고 이 울퉁불퉁한 트레이에 트레이에 노란 분말을
연기가 나네요.
가루가 오, 엄청나게 날려요. 뭔가 바나나 냄새가 될 것 같아요. 오, 진짜 바나나 젤리 냄새 나요. 젤리. 바나나 젤리. 물 두 컵 넣어주고
섞어볼게요.
반죽. 그건 노란색이 안 되나? 뭐 되네. 연한 노란색.
바나나는 노란색이 아닙니다.
맞아요. 바나나는 안에가 아주 하얗죠. 한 장.
이걸 다 섞은 다음에 이 바나나 모양 틀에 넣어줘야 돼요.
그 옥수수 알갱이는 무슨 맛이죠? 반죽이 다 했으면 바나나 틀에 넣어줍니다.
이 옥수수 알갱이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잘 모르겠어요.
그냥 넣고
아니야, 제발 그러지 마. 손으로 넣읍시다.
손으로요. 약간 초코 아니 그 반.
설마 이것도 이쑤시개가 필요한가요?
네.
이건 손에 잘 붙어요.
약간 그 초밥보다는
덜 주세요. 먹어보실래요?
넣어주고
음.
그리고
남는 거 드셔보실래요? 바나나 킥을 우유에 불려가지고 물에 넣어서 밍밍해진 맛입니다.
음 진짜 바나나 케이크 빼야 돼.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빼야 됩니다.
어디다 빼야 되나요?
빼주시죠.
네, 아무튼 이 바나나를 빼줍니다.
빼서 이쑤시개에 꽂아줘야 됩니다.
빼볼게요.
바나나를 꽂아줍니다. 조심조심. 바나나.
이거 또
뭐 하는 거예요? 바나나를 튀겼어.
아니야, 죽인 건 아닌 것 같아.
제가 꽂을게요.
참 어렵다.
참 쉽다.
그래가지고
초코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 초코가루로 여기에다가 갈색 가루를 넣고 잡아주세요. 음? 초코 냄새 나는 것 같아. 초코 냄새는 아니고 꼭 과일 향 같은데
저도 맡아보고 싶어요.
맡아보세요.
음, 한번 제가 향을 맡아볼게요.
음, 초코향이구나.
초코향이에요. 에이, 가루를 왜 이렇게 많이 흘렸어요?
그리고 물 한 컵을 넣어줍니다.
물을 넣었고 바나나가 들어있는데 괜찮겠죠?
섞어줍니다. 어차피 바나나 잎일 거니까 뭐. 근데 초코가
색깔이 아직 연해요.
콜라 같아.
어, 진해진다.
핫초코 먹고 싶다.
가루가 아직 남아있어서 좀 많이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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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자, 이제 초코 바나나를 묻혀줄게요.
바나나 바나나나나나나 바나나를 초코 소스에 묻혀줍니다.
저는 초코를 좋아하니까 많이 묻혀줄게요.
바나나나나나나
짜잔.
뭐야, 초코. 초코 여기 남은 거 다 묻혀야지. 척척척척.
다 묻히지 말아주세요. 이따 감자튀김 좀 찍어 먹읍시다.
네. 이렇게 초코 소스를 다 묻혀줬으면 스프링클을 뿌려줍니다. 뿌려주세요.
와우.
빼빼로 같다.
근데 sprinkle이 너무 큰 거 아닐까?
괜찮아.
음.
많이 뿌려줬습니다.
뿌려졌으면 저 비닐에다가 꾸며줍니다. 저 비닐에다가
자, 이제 여기 감자튀김 아까 만들어놨던 거.
여기 너무 큰 거 아니야?
포테토.
자, 이거
전 사탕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옥수수
그
토스 그리고 바나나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하나 더 있을 자리가 떨어져야.
절망 옥수수 하나.
와, 완성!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초콜릿 토끼가 놀러왔습니다.
와!
귀에 초코가 묻어있죠? 그래서 초코바나나를 먹으러 왔대요. 하나 팔까요?
네, 우린 두 명이니까.
와, 맛있겠다. 자, 초코바나나 주세요.
네, 하나 드리겠습니다. 천오백 원인데. 천오백 원. 아니, 천오백 원 주세요. 아니, 그럼 공짜로 드려요.
아, 아, 천오백 원 낼게요. 주세요.
아니, 돈 선불인데요. 아니, 돈 내고 가시라고요. 아, 어쩔 수 없지. 그냥 먹어봅시다. 하나하나씩.
짠 합시다. 짠.
짠. 음?
진짜 초코바나나 맛이에요.
음.
맛은 있어요.
음, 음. 난 그냥 식감이 별로야.
피디님 드실래요?
음. 음. 이번에는, 아, 근데 맛이 약한 것부터 먹었어야 되는데. 뭐 먹지?
참고로 이거는 포도 맛인 것 같고, 이건 사과, 이건 바나나, 이건 파인애플.
그럼 파인애플부터 먹어봅시다.
감자튀김.
어? 끊기지 않게 감자튀김. 짠! 맛 <laughs> 먹어보죠.
이거 그거 같아요. 그 예전에 불량식품 중에 가루껌 있잖아요.
음.
삼킬 수 있는 <laughs> 가루껌.
음.
이거 찍어 먹으려고 이거 남겨놨는데 새콤달콤할 줄 몰랐지.
세 잔, 세 잔. 아, 세 단, 세 단, 세 단. 음, 더 괜찮아.
그러면 사과사탕.
링고라고 하나? 아, 사과가 일본어로 링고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축제 음식이죠.
짠. 나 이거 궁금했어. 묵 같은데? 묵인데 쫀쫀한 묵. 음.
아무튼 저는 되게 맛있어요. 사과 푸딩 먹는
음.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식감은 얘가 제일 낫고. 음.
제일 젤리 같아요.
음.
그럼 옥수수.
옥수수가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포도 맛인 것 같아요. 짠.
짠. 주인공. <laughs> 왜 따라하세요?
뭐가 깨진 거지? 늘어나요.
음! 진짜 포도 맛이네. 어디서 먹어본.
그냥 포도 마이쮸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음. 음.
자, 오늘은 이렇게 일본의 축제 음식을 만들어 봤고요. 토끼가
돈을 안 내고 도망갔어요.
일단 제일 저는 어떤 게 제일 맛있냐면 음, 음, 못 고르겠고요.
네? 다 맛이 없어서인가요? 다 맛이 있어서인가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sighs>
일단 이거는 초코가 있어서 맛있었고, 이건 <laughs> 사과는 되게 지금까지 먹은 시리즈 중에서 제일 쫀득했고, 얘는 그냥 신기했고, 얘도 그냥 신기했습니다.
저는요, 이 감자튀김이 제일 맛있었어요. 가 아니고 이 옥수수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옥수수가 그 저번 초밥에서도 그랬듯이 그 마이쮸 같은 게 제일 맛있어요. 이번에도 마이쮸로 만든 걸 제일 맛있네요. 이렇게 가루쿡 만드니까 엄청 재밌어요. 같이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세상에 이런 스낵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